자, fx를 먼저 미분을 한번 해보면, 자, f'x가 마이너스 4 sin x 그리고 플러스 2 sin 2x죠. 자, 이때 sin 2x는 뭐랑 같다? 얘는 2 sin x 곱하기 cosine x랑 같다. 그죠? 그래서 요 전체를 4 sin x로 묶어주면, 자, 마이너스 4 sin, 일단 4 sin x로 묶으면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 cosine x가 들어가겠지. 자, 이때 1 코사인 x 마이너스 1은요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죠. 그죠? 코사인 x의 지금 최대값이 1이니까 코사인 x 마이너스 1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요. 그죠? 0 이하고 그때 그 부호는 바뀌지 않는다 이거야. 자, x는 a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x는 a에서 f'x의 부호가, 자, fx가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 거니까 f'x의 부호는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거죠. 그죠? 요 a, x는 a에서. 자, 그럼 일단 f'x가 0이 되는 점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, 자, 얘는 일단 부호가 바뀌지 않아요. 그죠? 얘는 계속 0 이하고, 근데 0 이하니까 앞에 있는 sin x가, 자, 요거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어야, 그지? 요게 계속 0 이하니까 sin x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어야 f'x는 음에서 양으로 바뀌겠지, 그지? 이해하시나요? 자, 근데 0에서 2파이까지 sin x 그래프는 요렇게 나오고요, 그죠? 0에서 2파이까지 지금 요 범위에서만 보면 되는 거니까 이때 sin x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것은 x가 파이일 때지, 그지? 그래서 x는 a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을 때 a 값은 나왔네요, 그죠? a는 지금 파이를 얘기하는 거고, 이때 b는 f파이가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f파이는 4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2파이인데, 자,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고 코사인 2파이는 플러스 1이잖아, 그죠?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이때 극소값은 마이너스 5가 되겠네. 그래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 마이너스 5파이가 되겠죠.